우리나라 좋은 동시, 동시집을 읽고 만드는 한장북아트. 오늘은 이렇게 구름 세움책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종이를 준비하셔서 긴 쪽으로 접었다 폅니다. 펼쳐서 짧은 쪽으로도 접어줍니다. 선을 따라서 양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종이를 다시 펼쳐서 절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아래쪽에 한 칸만 이용해서 그림을 그릴 건데요. 붙어있는 쪽에서 그리고 왼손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오른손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구름의 반쪽 모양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선을 따라서 잘라주시고요. 이 부분 붙어 있어야 되니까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 남겨서 똑같이 잘라줍니다. 이렇게 선을 따라 잘랐으면 종이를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잘라진 구름은 선을 따라서, 접힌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줍니다. 그리고 절반 선을 따라서 다시 접으시고요. 양쪽 선을 따라 마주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쪽을 다른 한쪽에 끼워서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종이 한쪽을 다른 한쪽에 이렇게 끼워서 완성해 주시고요. 가운데 부분 눌러주시고 양쪽 부분도 눌러주셔야지 잘 세워집니다. 그리고 구름은 예쁘게 구름처럼 색칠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이제 무지개 색깔 중심으로 만드는 거라서 하늘색, 파란색, 빨주, 노초까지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파란색, 구름, 그리고 요렇게 빗방울, 파란색 우산, 파란색 몰포나비 있잖아요. 그리고 파랑색, 그래서 파란색으로 된 물건들을 그려보고, 또 이게 빗방울이 눈물처럼도 보여서 이공이사 여름 우리나라 좋은 동시에 있는 눈물 범벅이라는 시도 옮겨봤는데요. 동시는 마음에 드는 걸로 옮겨 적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구름 세움책 만들어 보세요.